투유 프로젝트 슈가맨 이의 댄스 백불 가자 특집의 그룹 쥬얼리가 슈가맨으로 소환됐다. 이날 쥬얼리는 슈가송 One More Time으로 방송 사상 최초로 최단시간 백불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다. 앞서 신화임인 우가 슈가맨 제보자로 등장. 그는 당시 어딜 가든 이 노래가 흘러나왔다고 귀띔했다. 실제로 One More Time 활동 당시 쥬얼리는 쟁쟁한 가수들을 제치고 음악방송 칠 주 연속 일 위를 한 데 이어 이천팔 년에만 사천팔백오십이 회의 방송 횟수를 기록했다. 즉 하루에 십 번 이상 방송에서 노래가 나온 셈이다. 십 년 만에 삼 기 완전체가 함께 무대에 선다는 쥬얼리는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총 열 명의 멤버들이 현재도 친분을 이어오고 있다고 전했다. 특히 모든 멤버가 박정아의 결혼식에 참석해 쥬얼리의 네가 참 좋아를 부른 영상이 공개돼 눈길을 끌었다. 해체 전까지 십사 년 차 국내 최장수 걸그룹으로 활약한 쥬얼리는 슈퍼스타 네가 참 좋아 무대를 꾸미며 추억을 소환했다.